볼패임이 지금 살이 제가 요새 막 팍 빼면서 여기 볼패임이 되게 심해지고 여기가 보면은 약간 턱이 라인이 이게 매끄럽지 않고 아무리 리프팅을 해도 그땐 올라가다가 다시 뭔가 처지고 이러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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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래서 좀 이렇게 라인이 좀 V라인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좋아지셔서, 응. 거울 보시면 지금 약간 이제 이렇게 처지시고 여기도 이제 여기 생기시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당겨드리고, 네, 그럼 팔자주름도 잡히시고, 그다음에 여기 마리오네트 라인 여기도 이렇게 당기시면 반대쪽 얼굴보다 훨씬 V라인이시잖아요.
네네. 네. 어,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당겨드릴 거예요.
네.
여기 있던 거를 이쪽으로 꺼진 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그래서 지금 그렇게 파이브지 하시고 또 요렇게 피부가 또 워낙 얇으신 데다가 눈물고랑 다크서클은 그 유스필이라는 콜라겐 필러로 채워드릴 거예요. 유스필은 콜라겐 촉진제가 섞여있기 때문에 본인의 콜라겐이 차오르게 도와드리고, 그렇게 피부 자체도 본인 자가열에서 추출한 그런 성분이 들어가셔서 피부 자체도 좋아지고 볼륨도 만들어드리고 자연스럽게 매끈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좋고, 파이브지 리프팅은 실리프팅하고 리프팅 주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얼굴 라인 따라서 들어가실 거예요.
네네. 이렇게. 어, 아, 아, 네네.
그래서 실리프팅만으로 이제 섬세하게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리프팅 주사가 더 매끈하게 만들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볼패임이 이렇게 있고요. 그죠? 여기도 살짝 있고 여기가 진짜 심하고. 저는 수면 마취로, 실리프팅이 아무래도 좀 통증이 있는 편이라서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 시술 끝나고 붓기는 거의 없다고 말씀하셨어가지고 다 끝나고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드리고, 네, 그쵸.
여긴 유스필이 들어가는 자리인 거예요? 어.
네, 그렇게 해드릴게요.
네, 땡, 땡기는 건 제가 얼마큼 땡겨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거울 보시면, 근데 뭐, 이, 이, 이 정도?
네. 어.
음, 이 정도 느낌이면 이쁘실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 시술이 딱 끝나고 수면 마취가 깼어요. 아직 지금 좀 몽롱한데 완성되기까지는 일주일 정도 걸리니까 제가 일주일 동안 한번 어떻게 잘 변하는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뭐 멍든 것도 없고 주사 맞았는데 아무것도 없다. 피부가 뭐 되게 반짝반짝해요. 안녕하세요, 소다예요. 네, 오랜만에 제가 피부과를 가서 파이브지 리프팅 그리고 유스필을 같이 시술 받고 왔어요. 항상 늘 고민이 너무너무 많았던 여기 턱선 드디어 해결이 됐어요. 그 전까지 진짜 울세라로 지지고 인모드도 해보고 측모드도 해보고 그냥 레이저 리프팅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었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온갖 현질을 했는데 <laughs> 결국에 실리프팅 가성비가 제일 좋네요. V라인은 실리프팅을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V라인 보이시나요? 이제 사진 찍을 때 포샵이 없이 no filter로 가능합니다. 지금 딱 십 일차예요. 티가 안 나죠? 일 일부터 일주일까지 변한 사진이에요. 레이저 리프팅은 오히려 볼패임이 더 심해진 건지 점차 효과를 못 느끼고 있는 상황에서 실리프팅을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진짜 엄청 엄청 많이 찾아보고 여기저기 물어봐서 친구들도 아, 실리프팅이 생각보다 디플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많이 듣고 엄청 검색을 해가지고 실리프팅을 진짜 제일 잘하고 제일 저한테 맞을 것 같은 곳을 찾아서 시술을 받고 왔어요. 한 삼 일까지가 붓기가 있었고 그 뒤에는 붓기가 이제 거의 없다고 느꼈거든요. 제가 한 실리프팅이 파이브지 리프팅이에요. 기존의 실리프팅은 실리프팅만 하고 끝났다면 얘는 이제 실리프팅을 하고 그 뒤에 리프팅 주사를 같이 더 놔서 V라인 얼굴을 만들어줘서 파이브지 리프팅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얼굴에 오른쪽에 세 줄, 왼쪽에 두 줄 이렇게 넣었어요. before 사진을 보면은 이쪽이 약간 더 나와 있었고 여기가 좀 올라가 있었는데 지금은 딱 완전 똑같이. 실 종류가 실리소프트랑 또 여기에서 하는 특별한 또 실이 있는데 그 사람에 맞춰서 복합적으로 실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원장님이 저한테 맞춰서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세 줄, 여기 두 줄. 파이브지 리프팅 유지 기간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인데 일 년마다 시술을 해주면은 가장 그런 예쁜 라인으로 유지를 계속 할 수가 있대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얼굴에 볼륨을 주는 필러 비슷한 걸 맞았는데 그 명칭이 유스필이라고 말을 해요. 필러는 건 또 워낙 부자연스럽다 보니까 좋아하지 않아서 또 그렇게 좀 자연스러운 걸 찾다 보니까 그렇다고 또 지방 이식하는 것도 부자연스러워. 이 유스필이 뭐가 들어가냐면은 순수 콜라겐이랑 피부 재생인자랑 히알루론산이랑 피디알엔이랑 자가혈액 줄기세포 피알피 이거를 다 같이 이제 섞어서 이런 패임 부분에다가 주사로 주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기존 필러보다 지속기간도 길고 또 안티에이징이 돼서 이렇게 피부 재생인자, 콜라겐, 히알루론산, 피디알엔 이런 걸 넣으니까 피부가 같이 좋아지는 거예요. 필러나 이런 거 맞으면 이렇게 빵빵해지는데 얘를 딱 맞으니까 처음에 딱 집에 갔을 때는 피부가 뭔가 탱탱하네? 이렇게 느껴졌어요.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팽팽하단 말이에요. 그 팽팽한 느낌을 필러랑 지방이식으로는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되더라고. 제가 그전에 피부는 약간 여기 패이고 여기 패이고 여기 패여서 굴곡이 있던 게 얘를 맞고 이렇게 쫙 펴졌어. 다리미한 거 같아. 약간 다리미질한 것처럼 쫙 펴지고 리프팅으로 쫙 올렸어. 제가 느끼기엔 시술인데 이 정도면 성형인가요? 시술 시간이 또 길지도 않아요. 수면 마취로 한 삼십 분 안에 끝났던 것 같아요. 통증 일주일까지는 아팠어요. 한 일주일까지는 여기가 확실히 좀 욱신욱신하고 한 이, 삼 일까지는 입을 벌리기가 이렇게 크게 못 벌려요. 그리고 지금은 여기까지 벌렸다.
어, 약간 불편한 느낌이 들어서 아직은 입을 엄청 크게는 못 벌려요. 한 이, 삼 일까지만 입을 너무 못 벌리니까 밥 먹고 치카할 때가 조금 불편했지만 그거 외에는 괜찮았어요. 진짜 오랜만에 너무너무 만족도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높은 시술이에요. <laughs> 지금까지 파이브지 리프팅과 유스필 시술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